2, 3년 전만 해도 에어프라이어가 많이 유행을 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기존 에어프라이어의 단점을 보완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너무 겉이 딱딱해지고 속이 안 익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 스팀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스팀 세척으로 관리가 용이하고 겉바속촉으로 식감이 좋으며 유해물질로부터 안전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스팀 에어프라이어 5개의 추천 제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입니다.
5위는 위즈웰 스팀 에어프라이어 7.5L WSA8275 베이지입니다. 조리 시 스팀이 분사되며 고온의 증기가 음식 표면의 수분막을 빠르게 형성하여 원재료의 수분을 지켜줍니다. 빠른 가열이 가능한 할로겐 램프와 최적의 팬 속도는 요리가 더 맛있어지는 위즈웰 스팀 에어프라이어의 비결입니다. 반투명한 창을 통해 실시간으로 조리 과정을 확인하며 온도와 시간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아시죠? 에어프라이어는 거거익선 7.5리터의 대용량 바스켓으로 많은 양도 빠르게 조리 가능하고 가볍게 터치하면 나타나는 히든 패널 터치 스크린으로 간편하게 조리가 가능합니다. 현재 별점 5점 만점에 5% 할인하여 15만 1,050원에 판매 중입니다.
4위입니다.
4위는 테팔 이지프라이 그릴 앤 스팀 에어프라이어 FW2018KR 블랙입니다. 오중열선의 강력한 열풍과 테팔 스팀 테크놀로지로 수분이 말라 딱딱해지기 쉬운 요리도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하게 해줍니다. 에어프라이 플러스 전기 그릴 플러스 찜기 기능이 하나로 되어 있어 공간 활용은 물론 다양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100도씨 고온 스팀으로 다양한 요리뿐만 아니라 찜은 물론 데우기와 소독까지 완벽하게 가능한 제품입니다. 자동 스팀 세척 모드로 사용 후 기름때까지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고 청소하기 어려웠던 열선까지 깨끗하게 관리하여 안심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5점 만점에 12% 할인하여 17만 4,410원에 판매 중입니다.
3위입니다.
3위는 보랄 더 셰프 스팀 멀티 에어프라이어 오븐 20리터 아이보리 BR-AF1300S입니다. 빠른 발열 속도와 강한 열 집중으로 더 빠르고 더 맛있게 듀얼 히터로 재료에 따라 알맞게 골고루 익혀줍니다. 고온의 공기를 빠르고 균일하게 순환하여 단시간에 재료의 모든 면을 고르게 익혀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하게 해줍니다. 스테인레스 304 재질을 적용한 튀김망 바스켓은 기존 코팅 제품의 녹이 스는 제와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밝은 내부 조명과 투명한 유리 도어로 조리하는 과정이 보여 음식이 조리되는 과정을 볼 수 있어 태우거나 덜 익지 않아 편리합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56% 할인하여 12만 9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2위입니다.
2위는 락앤락 스팀 에어프라이어 7리터 스모키 그레이 EJF881IV입니다. 고온 조리를 하는 기존 에어프라이어에 비해 유해물질에 대한 노출 위험이 적고 단순히 트레이에 물을 담아 조리하는 방식과 달리 분단위의 섬세한 스팀 제어를 통해 수분 손실은 줄이고 더 건강한 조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스마트한 자동 조리 기능이 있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선택된 재료에 가장 알맞는 시간과 온도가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스팀 모드와 에어프라이어 모드에서 트레이의 높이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25% 할인하여 14만 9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1위입니다.
1위는 풀무원 건강생활 스팀쿡 에어프라이어 올스텐 10.5리터 PSA-W1000입니다. 100도씨 고온 스팀 입자 직분사 방식으로 수분을 유지하고 최상의 맛을 갖춘 건강한 요리가 완성됩니다. 내부 상단부터 바람이 나오는 내부 팬까지 어떤 코팅도 하지 않은 올 스테인레스 재질로 내구성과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서랍식 오븐형 레이어로 한 번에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조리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외부 크기는 줄이고 공간 활용도를 최적화한 대용량 10.5리터로 온 가족을 위한 요리가 한 번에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디자인, 간편한 원터치 사용법으로 누구나 사용하기 쉬운 편리성까지 갖췄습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20% 할인하여 19만 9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